안녕하세요. 중년배우 코니대디입니다. 아, 일단 구독자가 열다섯 분이나 생기셔갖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요 제목처럼 이번 영상은 독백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전부터 많이 했던 거고요. 요번에 이제 제가 채널을 오픈하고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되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를 늘 고민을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게 독백이라는 거 자체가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굉장히 재미가 없고 뭐 배경이라든지 제가 무슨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연기를 하는 사람 자체도 그렇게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데 보는 사람은 얼마나 재미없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저도 다른 사람의 독백이라든지 자유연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일 분, 이 분짜리인데도 말이죠. 근데 그거는 제가 지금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도 어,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다 똑같다. 그래서 독백은 재미가 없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좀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는데, 일단 대사를 어, 상대방의 대사도 가지고 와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대사를 한번 시도해 볼 겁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저 혼자만 중얼거리는 게 아니라 이게, 이게 독백이라는 것도 이게 약간의 맥락이 좀 끊어져요. 그러니까 뭐 감정을 호소한다라든지 화를 많이 낸다라든지 뭐 이런 특정한 장면이 있지 않는 이상 이 대사를 채우는 게, 혼자서 끌고 가는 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 그게 이렇게 비중에 있어서. 그래서 이게 독백 영상을 찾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우울해요. 대사들이 우울하고 뭔가 좀 화나, 화가 나 있다든지 뭐 감정을 많이 표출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좀 굉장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상대방의 대사를 가져오게 되면 여러 장면들을, 그러니까 드라마 통째로 대사를 다 가져와서 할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재미를 위해서 그렇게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갖고 앞으로의 영상은 제가 최대한 그렇게 한번 해볼 건데, 이런 도전들이 또 어떻게 저한테 작용을 할지 모르겠지만, 음, 저는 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 길을, 길에 있어서 포기하지 않는 이상 언젠가는 기회가 올 거고, 그리고 지금의 이런 밑거름들이 그때 기회가 왔을 때 거기에 그 기회가 조금 더 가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게 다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조금 더 구독자분이 열다섯 분이나 생기셨으니까 조금 더 재미를 위해서 영상을 그래도 일 분은 꽉 채워서 보실 수 있게 어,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한테는 또 새로운 시도가 될 것 같아요. 독백은 제가 봐도 좀 재미가 없어요. 그죠? 자, 오늘 일요일이고요. 어, 저는 지금 산책 가기 전에 잠깐 들렸습니다. 들려서 영상을 찍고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